난 오늘 정바다다. 오늘의 주인공 바로 현 시나위의 보컬 김바다 님. 안 끊어? 왜 웃어? 사실 이미 팬분들이 많겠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짚어드린다는 느낌으로 알려주겠다. 왜? <clears throat> 본명은 사실 김바다가 아니다. 본명은 김정남이시에요. 이다. 출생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생. 그리고 키가 좀 크신데 백팔십일에서 사 정도 그 사이 언저리로 보인다. 키가 큰 건 굉장히 부럽습니다. 문신도 좀 많으신데 그래서 처음에 딱 뵈면 그 포스가 장난 아니라고 합니다. 문신 어. 소속 그룹은 아트 오브 파티스, 더 레이시어스, 시나위, 그리고 비에이에이디에이 바다라고 하는 밴드, 그리고 블랙 벨벳 필도 있어. 근데 재밌는 건 원래 꿈은 기타리스트였지. 왜? 고등학교 때 밴드부를 들었는데 음역대가 높다는 이유로 보컬을 잠시 맡았었거든. 근데 그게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보컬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라고 한다. 그리고 보컬에 대해서도 말을 하자면 크리스 코넬, 커트 코베인, 로버트 플랜트 이 세 가수를 합친 듯한 느낌의 보컬이다. 단단한 belting, 그리고 분노에 찬 듯한 목소리. 고. 뱅크 탈퇴 이후에 톰캣이라는 그룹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당시에 또 시나위에서 보컬을 구하고 있었어. 그래서 신대철님한테 연락이 온 거지. 테이프를 보내드리니까 신대철님이
어, 내가 찾던 목소리군. 얘로 하지.
이렇게 돼서 바로 영입이 되신 거야. 바로 미니 앨범 오 점 오 집 서커스가 나옵니다.
탄생의 꿈.
김바다님이 있었던 구십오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는 시나위의 제이의 전성기라고 불릴 만큼 그 김바다님의 역량이 굉장히 대단했지.
대단하고.
대단했어.
대단해.
참고로 구십, 어, 너 방해하지 마.
대단해.
<laughs> 비에이에이디에이 바다.
바다.
거기서도 활동을 계속 이어나가고 계시죠. 왜 그런 표정을 짓는 거야? <laughs> 어? 사실 이 나가수의 시나위 보컬로 나왔을 때 김바다라는 가수를 처음 알았다라고 말하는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Rock Forever!
굉장히 많죠.
카리스마 짙은 모습과는 다르게 팬분들한텐 한없이 친절하다고 한다.
친절했구만.
호라! 이십 대 때는 반항기가 너무 강해 대선배인 신대철님조차도 눈치를 봤을 정도라고 하죠.
그 정도였구만.
그러나 그 반항기 덕분에 노래 에너지가 넘치, 넘, 넘쳐날 수 있었던 거야.
대, 대답.
반항한다.
아, 방해하지 마. <laughs> 지금까지도 이 락에 대한 사랑이 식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뿌리 깊은 나무가 거목이 되듯이 역경을 견뎌낸 나이테를 저희는 잊지 않았습니다. 그 덕분에 우리 같은 새싹들이 자라날 수 있는 거죠. 그 사실을 잊지 않기 위해 저는 오늘 정바다였습니다. 네. 정우진이었습니다.